사랑하는 해외에 계신 우리 대전교구 신부님들, 또 교포 형제 자매님들, 참 예수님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평안하십니까? 예상치 못한 코로나십구의 확산으로 인해 많은 고초를 겪고 계시리라 생각합니다. 처음에는 고국을 걱정하시다가 지금은 코로나십구가 온 세계로 전염되면서 안전한 나라, 안전한 곳이 없어졌으니 고국에 대한 그리움과 생각이 더 많으시리라 생각됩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님들, 하느님은 사랑이시고 한없이 자비로우신 아버지시며 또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모든 것을 부정적인 것까지도 우리들의 선을 위하여 사용하시는 분이십니다. 왜 코로나십구와 같은 전염병으로 온 세상을 어렵게 만들고 특별히 어려운 이들에게 더 큰 고통을 주는 코로나십구를 허락하시는지 대하여 답을 찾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죄송한 말씀이지만 하느님께 따지기도 하고 또 대들기도 하다가 용서를 청하곤 합니다. 좋으신 하느님 아버지께서 코로나십구를 통해서 교회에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또 인류에게 무엇을 원하시는 것 원하시는지, 또 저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물으며 살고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더 많이 기도하고 보숙하고 희생하는 삶을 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나를 사랑하는 사람에게 나를 나타내 보겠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전거를 캄캄한 밤에 그냥 세워두면 빛을 비추지 못합니다. 그러나 페달을 밟으면 밟을수록 더 밝은 빛을 냅니다. 우리도 하느님과 이웃을 마음을 다하고 생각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사랑할 때 하느님께서 우리들에게 그 의미를 깨닫도록 해주시고 답을 주십니다.
쉴 새 없이 앞으로 더 높은 곳으로 더 많이 갖기 위하여 만을 외치며 전쟁하듯이 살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이웃이 존재하지 않은 것처럼 오직 나만을 위하여 사는 이들이 많습니다. 인간이 하느님의 자리에 앉으려고 도전하는 세상, 그러나 눈에 보이지 않을 정도로 작은 바이러스, 바이러스 앞에서도 속수무책인 가련한 인간의 모습입니다. 인간의 힘이 얼마나 미약한지 새삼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인간적인 노력과 힘으로 쌓은 것들이 보잘것없음도 마음 깊이 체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이런 것들이 삶의 모든 것인 듯 쫓아다닌 우리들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우리 마음이 많이 병들어 있음을 돌아보는 시간이기를 희망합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잠시 멈춤의 시간은 내가 하느님의 뜻에 맞는 삶을 살고 있는지 스스로에게 질문하며 성찰하는 은혜로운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님들, 우리는 코로나십구 감염, 감염병의 확산으로 매우 큰 어려움 속에 있습니다. 사람을 만나기를 피하는 등 삶이 멈춘 듯한 느낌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사람을 찾아 나서야 되는데 요즘은 사람을 만나지 말라고 그럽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지금 예수님의 부활 시기를 준비하는 사순 시기를 살고 있습니다. 제수일부터 오늘까지, 오늘 그 사순 제사 주일까지 꼭 이십육 일이 되었습니다. 사순 시기에는 기도하고 단식하고 또 자선을 하라고 우리들에게 교회는 권고하고 있습니다. 어떤 성인이 말씀하시기를 기도는 문을 두드리고 단식은 문을 열고 자선은 안으로 들어가 하느님과 함께 산다고 그랬습니다. 그렇다면은 우리는 특별히 사순 시기, 사순 시기가 하느님께로 돌아오는, 하느님과 함께 사는 시기라고 그러면은 더 많이 기도하고 단식하고 특별히 이웃에게 자선을 많이 베풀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기도하고 희생하고 보속하면서 이웃을 구체적으로 도울 수 있는 모든 방법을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어려울수록 이웃을 많이 사랑해서 더 큰 공을 세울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그리스도의 신앙은 예수님의 수난과 십자가의 죽음과 영광스러운 부활입니다. 정말 예수님께서 부활하는 길이 십자가의 길 밖고 다른 길이 있었다면 그 길을 알려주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부활에 이르기 위해서는 죽음의 길밖에 없기 때문에 그냥 가르쳐주면 누구도 믿지 않을 거거든요. 그 예수님께서는 당신이 먼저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다가 부활하심으로써 생명을 얻는 영원한 길은, 영원한 행복의 길은 죽음의 길, 그리고 부활이 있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알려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모든 어려움에서 십자가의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이겨내야 됩니다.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는 금년 사순 시기 담화문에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리스도의 활짝 벌리신 두 팔에 여러분의 시선을 고정시키십시오 라고 우리들에게 요청하셨습니다. 바로 십자가 예수님께 우리 시선을 고정시키고 그분을 마음속 깊이 간직하고 살아라는 교황님의 권고입니다. 우리는 죽음을 통한 부활, 시련 속에서 참된 영광이 드러난다는 파스카 신비를 깊이 깨닫는 사순시기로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 이 어려운 시기에 힘내시고 용기를 가지시고 하느님께서 위로를 주시길 바랍니다. 바로 하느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해 주시고 바로 예수님께서 여러분 옆에, 여러분 앞에 항상 여러분과 함께 계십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늘 어려움이 없어서가 아니라 어려움을 이겨내서 행복한 부활의 삶이 계속되기를 기도드립니다. 다시 한번 고맙습니다.